옥계 낚시터에서 아침 8시 반 송정 사는 양씨 집에 운전하여 내려갔다. 내가 도착하고 얼마 되지 않아 기해생 박씨가 왔다. 그는 두 아이와 아내를 홍천읍에 태워다 주고 오는 길이다. 그가 연차동차 짐칸은 낚시도구가 어지럽게 널렸다. 차에 탄 그가 짐을 정리하는 사이 나는 마당에 준비해둔 양씨의 낚시도구와 가방을 기해생 박씨의 차에 실었다. 양씨의 집에 들어가 커피 한 잔 마시고 출발한 우리는 홍천강 유원지에서 한 사람을 기다렸다. 내가 조수석, 양씨가 뒷좌석에 앉아서 몇 분 기다릴 때 저쪽에서 주머니에 손 넣고 신축생 박씨가 빈손으로 걸어오는 것을 보았다. 아무것도 들고 오지 않는 그를 보고 낚시에 관심이 없는 사람이라 여겼다. 부스스한 꼴에 그가 양씨의 왼쪽에 자리를 잡자 기해생 박씨가 담배를 입에 물고 시동 걸었다. 홍천강 끼고 우리는 서석으로 향했는데 아침 안개가 산 잔둥 타고 오른다. 솔치재를 넘고 서석면 지나 하배재와 상배재를 넘어 험하디험한 운두령에 다다랐다. 뱀 허리 감기 듯한 운두령 해발 1089m 고지에 전망 좋은 휴게소가 있으나 우리는 쉬지 않고 그냥 지나쳤다. 알록달록 단풍에 고산이 물들고 산안개의 산봉우리 원근감이 기막히다. 절경 운두령 고개를 내려가면 반공소년 이승복 기념관이 있는 속사다. 속사 휴게소에서 우리는 자판기 커피를 빼서 마시며 잠시 쉬었다. 속사 앞뒤 산에는 닭장 같은 펜션이 수두룩하다. 우리가 앉아서 이야기하는 장소 길 맞은편에 지난 여름 수마가 다녀간 빈집이 보인다. 양씨가 집이 없는 나를 놀릴 양으로 빈집이니까 문패부터 달라고 농하고 두 박씨가 희죽거린다. 빈집 뒤 개울 건너에 큰 나무가 한 그루 있는데 무성한 나뭇잎이 아래에서 반은 단풍이 들고 꼭대 부분은 청록색이다. 그 나무에 화제를 돌린 나를 빼낸 세 사람이 동시에 임모아 저런 것 찍지 않고 뭐하느냐? 한다. 그들이 말하지 않았으면 나는 그 나무에 관심을 두지 않았을 것이다. 그들의 말을 무색하게 하지 않으려고 내가 가방에서 카메라 꺼내 반만 단풍 든 나무를 찍었다. 운전은 기해생 박씨가 계속 맡았다. 속사에서 고속도로에 진입해 한참 신나게 달렸다.
고속도로 곳곳에 보수 작업이 한창인데 성한 곳이 드물 정도다. 차량 통행량이 적은 심야에 보수 작업을 하면 좋겠다는 생각과 함께 우리는 옥계 나들목을 빠져나가 왼쪽으로 틀었다. 낚시가 취미인 두 사람 곧 양씨와 계생 박씨는 미끼로 쓸 새우 사려고 어항으로 가는 길 재촉했다. 낚시 용품점에 두 사람이 들어가 볼일 보는 사이 나는 조수석에 앉아 높은 파도가 밀려오는 짙푸른 먼 동해를 보았다. 신축생 박씨는 내려 주변 음식점 수족관을 들여다본다. 싱싱횟집에 들어가 모든 회특과 소주 두 병을 시켰다. 나와 신축생 박씨가 나란히 앉고 술 못하는 양씨와 계생 박씨가 반대편에 앉았다. 술 잘 먹는 신축생 박씨가 나에게 먼저 한 잔 따른다. 내가 그의 잔을 채우고 우리는 단숨에 한 잔 비웠다. 쥐치와 우럭과 작고 예쁜 은도미, 오징어회를 안주 삼아 신축생 박씨와 나는 세 병의 소주를 거뜬히 먹었다. 기계생 박씨가 앞에 놓인 빈잔을 들고 소주 한 잔 따르라는 시늉을 한다. 신축생 박씨가 잔을 채워주자 그는 입에 대는 흉내만 내고 술잔 내려놓고 날생선 먹는 것에 열중이다. 얼떨떨한 기분이 든 나는 머리가 묵직함을 느꼈다. 구름마다 그림 같은 해송이 하늘 가린 옥계해수욕장은 윗물과 해수가 만나는 곳이 있다. 녹색 철조망이 둘린 중간 지점에 드나들 수 있는 문 열렸고 먼저 온 두 팀이 있었다. 양씨와 박씨는 낚시 가방을 메고 바로 마땅한 자리를 잡아 앉았다. 낚시에 관심이 없는 신축생 박씨는 백사장으로 걸어가고 나는 건너 갈대밭으로 걸어갔다. 그곳에 한 사람이 두 대의 낚싯대를 들이우고 앉아 있었다. 양씨와 계생 박씨가 잘 보이는 갈대숲에 앉아 두 사람 동태 살피며 셔터 누를 기회를 기다렸다. 그때가 오후 1시 28분이었다. 수면에는 파문이 제법 일었다. 맞은편 왼쪽에 기계생 박씨, 오른쪽에 양씨가 앉았다 섰다 하며 낚시하는 두 사람의 움직임과 걸려 올라오는 물고기를 찍으려고 파인더에 눈을 고정했다. 여러 번의 미끼 교체, 틈내어 담배 피우는 것도 두 사람은 거의 동시에 했다. 낚싯줄 멀리 던지려고 이따금 일어서는 순간은 서로 다르다. 나는 광학 8배 줌을 최대로 당겨 그들의 모습을 자세히 들여다보며 순간의 포착 기회를 노렸지만 그들의 낚시에는 3시간 경과까지 한 마리의 고기도 걸려들지 않았다.
그들은 고기를 낚으려고 집중하고 나는 그들이 낚아올리는 순간을 포착하려고 집중했다. 같은 장소에 몇 시간 앉았더니 하체가 뻐근하여 나는 주머니에서 담뱃갑을 꺼내고 라이터를 찾았지만 내 주머니 어디에도 없다. 몇 발자국 옆에서 낚시하는 사람에게로 갔다. 그는 낚시를 포기하고 짐 정리하고 있었다. 3시간 동안 한 마리도 잡지 못한 현역 해병대라고 소개한 박씨에게 나는 담뱃불을 빌렸다. 그가 불을 대주고 라이터를 주머니에 넣으며 짐 챙기는 것을 보며 나는 계속 말을 걸었다. 몇 분간의 대화를 하는 동안 그가 라이터와 캔커피, 음료수 한 병을 나에게 주었다. 그가 떠나가고 공짜로 얻은 물건을 높이 들어 건너편에 있는 두 사람에게 약을 올리려고 흔들었다. 기계생 박씨가 보고는 얼른 가져오지 않고 뭐해? 한다. 나는 캔커피 따서 혼자 마시고 음료수 병 들고 그들에게 건너가 양씨에게 한 모금 먼저 주고 기계생 박씨에게 먹으라고 했다. 그가 안 먹겠다고 하기에 자진해서 먹지 않으면 강제로 먹이겠다고 으름장 놓았더니 입에 살짝 댄다. 남은 것은 양씨 왼쪽 옆에서 구경하던 신축생 박씨가 다 마셨다. 건너 갈대밭 숲을 다시 건너가 나는 두 사람의 낚싯줄을 두러지게 노려보았지만 도무지 물고기는 걸리지 않는다. 심심함과 짜증일 때 건너편에서 신축생 박씨가 나에게 손짓한다. 점심 먹은 음식점에 둔 그의 점퍼를 찾아오는 길에 그가 작은 구멍가게에서 소주 2병과 캔맥주 6개, 캔커피 2개 샀다. 양씨와 기계생 박씨에게 캔커피 하나씩 나누어주고 나와 신축색 박씨는 솜이불과 같이 폭신한 백사장에 발자국 찍으며 높고 사나운 파도가 밀려왔다 사라지는 곳에 주저앉아 주거니 받거니 이야기하며 굽지 않은 오징어 안주로 술 마셨다. 밀려와 부서지는 파도와 바람 소리를 배경음악으로 들으며 철지난 옥계 백사장에서 마시는 술맛이 여간 좋은 게 아니다. 신축생 박씨는 2살 아래지만 기계생 박씨의 삼촌 되는 사람으로 나보다 술을 잘 마시고 말도 서슴없이 잘한다. 내가 바람골에 드나들기 여러 해 되었지만 그동안 신축생 박씨와 개인적인 이야기할 기회가 없었다. 바람골은 박씨 집성촌으로 타 성씨보다 박씨들이 많다. 내가 바람골에서 가장 큰 도움을 받는 사람들 대부분이 박씨들이다. 큰 박 노인과 그의 동생 박 노인, 삼촌과 조카 사이의 신축생 박씨와 기계생 박씨가 그렇다. 올가을에 양씨 두 젊은 박씨가 한 팀이 되어 뼈 베기 하는 난리를 거들며 오후 참과 저녁 얻어먹은 적 있다. 그때부터 신축생 박씨와 말문을 튼 것이다.
낚시 좋아하는 두 사람이 고기 잡는 동안 물고기 잡는 것보다 술을 더 좋아하는 신축생 박씨와 나는 백사장에서 술 먹었다. 멀리 어항의 불빛이 밝게 켜지고 수평선이 어둠 속에 사라지고 나서 우리 둘은 술 모두 먹어치우고 기계생 박씨의 짐칸에서 저녁 준비했다. 양씨가 가져온 쌀로 압력솥에 밥을 올리고 기계생 박씨가 가져온 꽁치 팩 2개 뜯어 김치 넣고 푹 끓여 몇 시간을 낚싯대와 씨름하는 두 사람 부르러 갈 때 기계생 박씨가 낚싯대를 급히 챙겨 올렸다. 그의 낚싯대가 활처럼 휘고 낚싯줄이 길게 늘어지고 밤 조명받아 반짝이는 손바닥 크기의 납작한 고기가 메달로 파동된다. 나는 그에게 바짝 다가갔다. 우리가 도착했을 때와 달리 밤의 수면은 고요하다. 움직임 없는 수면에 뜬 발광 색조빛이 반사되어 아롱거린다. 양씨와 기계생 박씨는 오늘따라 물고기가 영 올라오지 않는다고 투덜거린다. 그들과 달리 신축생 박씨와 나는 물고기에는 관심이 없어 그들의 불만은 아랑곳하지 않았다. 멀찍이 텐트 치고 낚시하는 사람들은 밤새울 모양이다. 무슨 고기입니까? 허리 굽히며 낚싯바늘에서 고기 떼는 그에게 물었다. 전어입니다. 그가 조심스럽게 고기 분리하며 말한다. 잔가시 많은 고기죠? 내가 재차 물었다. 회 먹으면 최고입니다. 그가 자랑스럽게 말한다. 또 뭘 잡았어요? 내가 말했다. 가자미 한 마리, 황어 두 마리요. 그가 말했다. 황어와 향어가 달라요? 아무것도 모르는 나는 거듭 물었다. 황어는 바닷고기, 향어는 이스라엘 잉어라 불리는 민물고기입니다. 기계생 박씨가 아는 바를 말했다. 그렇군요. 밥 먹으러 갑시다. 차 있는 쪽으로 내가 먼저 걷는데 모기가 달려든다. 팔뚝과 배에 몇 군데 물린 자국이 몹시 가렵고 금방 퉁퉁 붓는다. 낚시터 마누라 바꾸어야지 배고파 죽겠는데 밥 줄 생각도 안 하니. 능글맞은 기계생 박씨가 뒤따라오며 말한다. 그러니까 밥 대신 술이 좋은 거라오, 서방님. 맞장구를 쳤다. 자네들 얼마나 먹었어? 양씨가 끼어들었다. 또 먹을 건데요. 신축생 박씨가 낄낄거린다.
만나게 저녁 먹은 두 사람이 다시 낚시터로 갔다. 뚝 떨어져 하던 양씨가 기계생 박씨 쪽으로 자리 옮기는 걸 도와주고 신축생 박씨와 나는 소나무 밭잔디에 자리를 잡아 또 술을 먹었다. 먹어도 취하지 않은 술을 핑계로 삼아 두 술꾼은 마구잡이 이야기하며 잔디밭에 벌렁 들어 누웠다. 한기가 느껴져 눈을 떴을 때 자정 가까운 무렵이었고 옆에 있던 신축생 박씨가 보이지 않는다. 찾아보니 그는 조수석에 편하게 자리를 잡아 골아떨어져 있었다. 곤하게 자는 그를 방해하지 않으려고 공간이 거의 없는 짐칸 구석에 나는 쪼그리고 앉아 골아떨어졌는데 세 사람이 웅성거리는 소리를 듣고 깨었다. 그들이 날 찾아다닌 모양으로 술 많이 먹으면 나는 골아떨어지곤 한다. 강원도 홍천 화촌면 송정리, 낚시 좋아하는 양씨와 기계생 박씨, 술 좋아하는 신축생 박씨 새농민과 늦가을의 하루를 쪽빛 바다 옥계에서 보내고 청명한 밤하늘을 가르며 온 길 따라 우리는 바람골로 향했다. 진종일 낚싯대와 씨름하여 피곤한 처지의 기계생 박씨가 운전대 맡았다. 미안한 마음에 정신을 차리려 해도 깜박하는 순간에 고개가 절로 젖힌다. 졸면 떼놓고 갑니다. 기계생 박씨가 내가 걸 놓칠 리 없다. 졸지 않고 자면 되잖아요. 배 볼록 내밀고 고개 젖히며 내가 말했다. 하여간 졸거나 자기만 해봐요. 눈초리 세우고 그가 째려본다. 그의 말에 아랑곳없이 내 눈이 절로 감기니 밀려오는 잠을 술꾼이 어이 이길까? 미안합니다. 자진 운전사 기계생 박씨여. 이 글에 등장하는 기계생 박씨는 박충권님, 신축생 박씨는 박영환님, 양씨는 양금성님이다. 2006년 10월 18일 강원도 홍천에서. 글, 자유인이고 싶은 muhak. 낭독, 글 읽어주는 강지식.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